안녕하세요. 오늘은 택시업계의 두 기둥, 어느 곳에 몸을 담을 거냐에 대한 주제입니다. 개인택시와 법인택시에 대한 아주 흥미롭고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특히 개인택시 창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법인택시를 먼저 경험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전략일지, 아니면 용감하게 바로 개인택시로 뛰어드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지에 대해 아주 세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개인택시와 법인택시가 어떻게 다른지부터 짚고 넘어가 볼까요? 개인택시는 말 그대로 운전자가 직접 차량을 소유하고 그 차량을 가지고 자율적으로 사업체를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자신의 스케줄에 맞춰 자유롭게 휴무일과 운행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죠. 수입 또한 본인의 노력과 영업 능력에 따라 상한선 없이 높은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구조이기 때문에 운행시간을 늘리거나 승객이 많은 피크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운행할 경우 수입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월 순수익이 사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라고 알려져 있지만 차량 상태, 근무 시간, 운행지역, 그리고 운전자의 영업 능력에 따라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어떤 분들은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를 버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 이상을 너끈히 벌어가시기도 하는 거죠. 자신의 역량에 따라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이 바로 개인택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법인택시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법인, 즉 회사라는 주체가 차량을 소유하고 운전기사님들을 고용하여 운영하는 형태입니다. 운전기사님들은 회사 소속으로 회사의 규정을 준수하며 운행해야 합니다. 일차제도 있지만 대부분 교대제로 운영되며 만근 일수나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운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수입은 주로 월급제 형태이거나 기본급의 운행거리나 시간에 따른 수당이 추가되는 방식으로 구성됩니다. 평균 월급은 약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로 알려져 있는데 이건 역시 경력과 지역, 회사별 기준급 및 급여 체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정 금액의 사납금을 내고 그 이상의 금액은 회사와 몇 대 몇으로 나누죠. 즉, 수입의 상한선이 비교적 명확하여 개인의 노력만으로 드라마틱하게 수입을 늘리기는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수입과 사 대 보험 적용, 그리고 차량 유지 보수 비용을 회사가 부담한다는 점은 법인 택시만의 강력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라? 그럼 당연히 개인 택시가 수입면에서 훨씬 좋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개인 택시에는 만만치 않은 초기 비용과 더불어 막중한 책임감이 따르게 됩니다. 먼저 차량 구입비가 상당합니다. 신차를 구매하거나 중고차를 구매하더라도 차가 포함해서 일억 원 이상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역에 따라 틀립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진입 장벽은 바로 개인택시 면허권 구입 비용입니다.
이 면허권은 지역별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예를 들어 서울 지역은 현재 약 일억 천육백만 원이고 기타 지역들은 택시카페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시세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만 지역별 편차가 매우 큽니다. 여기에 더해 보험료, 유류비, 차량 정비비, 그리고 세금까지 모든 운영 비용을 개인이 온전히 부담해야 합니다. 또한 사 대 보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와 연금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 등 초기 자본이 넉넉하지 않다면 개인택시 창업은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입니다. 반면에 법인택시는 초기 자본 투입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운전면허와 택시운전 자격증만 있으면 바로 운전을 시작할 수 있죠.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대부분 회사에서 처리해주기 때문에 특히 초보 운전사들에게는 마음 편하게 운전을 배우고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개인 택시를 운영하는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했다면 보험 처리부터 수리 비용, 영업 손실까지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해야 했을 겁니다. 법인 택시의 근무 시간은 보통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 교대 형태로 운영되며 정해진 근무 시간표에 따라 업무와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개인적으로 휴일이나 연차를 사용하는 것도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라 워라밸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본론으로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개인 택시 창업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과연 법인 택시를 먼저 몇 개월이라도 경험하고 시작하는 것이 현명할지, 아니면 과감하게 바로 개인 택시로 뛰어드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지에 대한 뜨거운 논쟁과 다양한 의견들을 아주 면밀하게 분석해 봅시다. 먼저 법인 택시를 최소 몇 개월이라도 경험하고 개인 택시를 시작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의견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 주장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분들은 몇 가지 아주 중요하고 설득력 있는 이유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택시 운전은 단순히 운전만 능숙하게 한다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닙니다. 승객을 응대하는 노하우, 즉 서비스 마인드와 친절함, 복잡한 도심의 골목길까지 효율적으로 찾아가는 길 안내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 예를 들어 승객의 무리한 요구, 갑작스러운 사고, 차량 고장 등에 침착하게 대처하는 순발력과 위기관리 능력 등 다양한 실질적인 경험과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법인 택시에서 일하면서 이런 실전 기술들을 충분히 배우고 숙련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택시 운전이 처음이거나 경험이 부족한 초보 운전자는 예상치 못한 사고를 낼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하지만 법인 택시 소속으로 일할 경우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회사에서 보험 처리부터 차량 수리, 그리고 필요한 행정 절차까지 대부분의 일을 처리해주니 운전자는 큰 부담 없이 운전에 집중하며 귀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택시를 목표로 한다면 가해사고 내는 것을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개인 택시를 바로 시작했다가 사고라도 난다면 막대한 금전적 손실은 물론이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영업 손실까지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해야 했을 겁니다. 법인 택시는 이러한 위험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훌륭한 학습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택시 운전사들 사이에서는 이른바 물 좋은 콜, 황금 시간대, 수익이 많이 나는 지역과 같은 영업 비밀과 노하우가 존재합니다. 어떤 시간대에 어디에서 대기해야 승객을 더 많이 태울 수 있는지, 특정 요일이나 날씨에 따라 승객의 이동 패턴이 어떻게 변하는지 등을 파악하는 것은 오랜 경험과 정보 공유를 통해 얻어지는 핵심 노하우입니다. 법인 택시에서 일하면서 선배 운전사들이나 동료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하며 이런 귀한 정보들을 직접 보고 듣고 배울 수 있습니다. 혼자 맨땅에 헤딩하며 시행착오를 겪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택시 영업의 생생한 팁과 성공 전략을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셈이죠. 이러한 인적 네트워크는 나중에 개인 택시를 시작했을 때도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든든한 지원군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셋째, 개인 택시를 바로 시작하게 되면 차량 관리부터 승객 응대, 세금 처리, 보험 관리, 그리고 심지어 불만을 제기하는 승객과의 갈등 조절까지 사업 운영에 필요한 모든 역할을 홀로 감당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처음인 사람에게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인 택시에서는 회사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이런 문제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회사의 관리팀이나 동료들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죠. 특히 스트레스 관리나 감정 노동에 대한 대처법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승객을 상대하면서 감정 소모가 많을 수 있는데 법인 택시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대한 대처 요령이나 정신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는 개인 택시를 시작하기 전에 정신적으로나 실질적으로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개인 택시 면허를 취득하기 위한 필수 조건은 운전면허 소지, 택시 자격증 소지, 오 년 무사고 경력 등 여러 조건이 필요한데 이러한 조건을 하나씩 충족해 나가는 과정에서 법인 택시 경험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개인 택시 면허 양수를 위한 자금 마련과 동시에 이러한 자격 요건을 갖춰나가는 현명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물론 법인 택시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개인 택시를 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게 존재합니다. 이 주장을 펼치는 분들의 논리 또한 나름의 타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들어볼까요? 첫째, 시간은 금이다 라는 명언처럼 법인 택시에서 보내는 몇 개월 혹은 몇 년의 시간을 아껴서 비록 대출을 일으키더라도 바로 개인 택시로 뛰어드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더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법인 택시의 수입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개인 택시의 잠재적 고수익과는 비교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그 시간을 법인 택시에서 보내는 것은 기회비용을 낭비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시각입니다. 하루빨리 개인 택시를 시작해서 더 많은 돈을 벌고 그 자본을 재투자하거나 다른 재정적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더 큰 이득이라는 매우 현실적인 주장이죠. 젊은 나이에 시작할수록 더 많은 영업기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됩니다. 둘째, 법인 택시의 근무 환경이 개인의 자율성을 심각하게 제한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회사의 엄격한 규정에 따라야 하고 정해진 교대제와 만근 일수를 의무적으로 채워야 하는 등 정해진 틀 안에서만 일해야 하죠. 이런 근무 방식이 오히려 택시 운전이라는 직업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인 자유로움을 반감시키고 개인 택시에서 누릴 수 있는 무한한 자유를 미리 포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차피 최종 목표가 개인 택시라면 처음부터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일하는 것이 훨씬 직업 만족도가 높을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출퇴근 시간 조절, 휴무일 선택, 운행지역 설정 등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점은 법인 택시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개인 택시만의 특권입니다. 셋째, 최근에는 법인 택시의 수입 구조가 많이 개선되어 일부 모범적인 회사에서는 꽤 괜찮은 수익과 복지를 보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개인 택시의 고수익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법인 택시에서 얻는 수익만으로는 개인 택시 면허권이나 차량 구입, 자금을 단기간에 모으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몇 년간 법인 택시에서 일하면서 모은 돈으로는 면허권의 절반도 채 구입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차라리 그 돈을 다른 방식으로 모으거나 대출 등을 활용하여 바로 개인 택시를 시작하는 것이 재정적으로 더 효율적이고 현명할 수 있다는 주장이죠. 빠르게 개인 사업자로 전환하여 자본을 불리고 대출 상환 부담을 줄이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법인 택시를 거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불필요한 스트레스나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회사의 복잡한 조직 문화에 적응해야 하고 다양한 성향의 동료 운전사들과의 관계도 신경 써야 하죠. 불합리한 지시나 강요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얻는 정신적 소모가 오히려 개인 택시로 가는 길에 방해가 되거나 지치게 만들 수 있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어차피 궁극적으로는 모든 것을 홀로 책임져야 할 개인 택시 사업이라면 처음부터 그 책임감을 가지고 나만의 사업을 주도적으로 시작하는 것이 정신적으로나 사업적인 측면에서 더 낫다는 주장입니다. 회사 생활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고 개인 사업을 결심한 경우라면 더욱 그렇겠죠. 양쪽의 주장을 모두 아주 상세하게 들어보니 어떠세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재정 상황, 운전 경력, 성향, 그리고 무엇보다도 삶의 가치관과 우선순위에 따라 최적의 선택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수학 문제처럼 딱 떨어지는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길을 스스로 찾아야 하는 문제인 것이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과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볼 때 특히 택시 운전에 대한 실질적인 경험이 전혀 없거나 매우 부족한 분이라면 법인 택시에서 최소한 몇 개월, 가능하다면 일 년 이상이라도 충분히 경험을 쌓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고 안전하며 장기적으로는 성공 확률을 높이는 선택이라고 강력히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택시 운전은 단순히 운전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순간적인 판단력과 빠른 위기 대처 능력이 끊임없이 요구되는 매우 역동적이고 전문적인 직업이기 때문이에요. 충분한 준비 없이 무작정 개인 택시라는 거친 파도에 뛰어들었다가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암초에 부딪혀 좌초될 수도 있고 심지어 큰 사고로 이어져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법인 택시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돈을 버는 시간을 넘어 값비싼 수업료를 내고 배우기 어려운 실질적인 지식과 지혜를 얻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사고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가해사고, 오 년 무사고 경력이 깨지기 때문이죠. 법인 택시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의 소중한 안전망이자 훈련장 역할을 톡톡히 해줄 겁니다. 회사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며 실질적인 운전 기술과 영업 노하우를 습득하고 택시 영업의 전반적인 시스템과 흐름을 몸소 익히는 거죠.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회사가 처리해주고 차량 유지 보수 걱정 없이 오로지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은 초보 운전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귀중한 학습 기회입니다. 이런 안정적인 환경에서 충분히 실력을 다진 후에 개인 택시로 전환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리스크가 적고 성공 가능성이 높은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경험은 단순히 운전 기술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택시 운전은 기본적으로 사람을 상대하는 서비스 직업이기 때문에 다양한 승객들을 만나고 그들을 만족스럽게 응대하는 노하우를 배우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기분 좋은 대화법, 친절한 태도, 그리고 때로는 불편을 호소하거나 불만을 가진 승객에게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 콜배차 시스템 터득, 미터기 사용법 터득 등. 그리고 지리를 어느 정도 익힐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물론 법인 택시에서 일하는 동안 개인 택시만큼의 고수익을 기대하기는 솔직히 어려울 겁니다. 수익 면에서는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시간을 미래를 위한 소중한 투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당장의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개인 택시 사업의 성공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초반에 법인 택시에서 얻는 안정적인 경험과 실질적인 노하우는 나중에 개인 택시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든든하고 강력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마치 스타트업 창업을 하기 전에 대기업이나 동종업계에서 실무 경험과 업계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과 매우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섣부른 창업보다는 충분한 준비가 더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모든 사업 분야에서 통용되는 진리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개인 택시라는 꿈을 향해 나아가려는 여러분이라면, 특히 택시 운전 경험이 부족하다면 법인 택시에서 최소한의 경험이라도 충분히 쌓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당장의 눈앞의 높은 수익에만 현혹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초기 자본과 이미 풍부한 운전 경력, 그리고 사업 운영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계시다면 바로 개인 택시로 과감하게 도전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준비도 없이 시장에 대한 이해도 없이 무작정 뛰어들기에는 택시 시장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곳입니다. 법인 택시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될 것이고 개인 택시로 가는 길을 더욱 튼튼하고 안전하며 성공 가능성이 높은 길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그리고 현명하게 단계를 밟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택시 운전사의 길을 힘껏 응원합니다. 그리고 택시업계에 계신 분들의 많은 조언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법인 택시보다는 개인 택시로 바로 하는 게 좋다. 아니다. 법인 택시를 조금이라도 경험하는 것이 좋다 등등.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요즘 일월이라 날씨도 춥고 불경기고 콜도 별로 없고 일하는 것이 별로 재미없을지라도 힘내봅시다. 감사합니다.